Welcome to my worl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5년 1월 24일 오늘서부터 구정 연휴 떠나시는 분들이 많죠. 보면 자, 그렇지만 우리는 연휴로 가시는 분은 가시는 분이고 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은 부동산 투자하시는 거니까 오늘 가지고 제가 추천 물건을 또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물건입니다. 경기도 안성시 양성면에 있는 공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지금 땅을 투자할 수 있고 제일 좋다고 하는 것이 원래 용인인데, 서쪽 용인 중에서 서쪽 용인인데 지금 땅값이 너무 많이 치솟 올라가지고 그 용인에 투자하기는 조금 어렵고, 제 생각에는 안성이 아주 좋은 땅을 투자하는데 가장 좋은 것이 안성이고 앞으로 안성이 상당히 발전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 이유는 용인에 그 반도체 클러스터를 밑받침해 해줄 수 있는 것이 지금 안성이라고 보고, 오산하고 안성인데, 안성은 땅을 투자하는 데는 안성이 좋고 아파트나 주택을 투자하는 데는 오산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산에서 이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가는 게 한 10분, 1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렇지만 그런 공장이 크게 만들어섰을 때 하청 공장도 있어야 되고 창고도 있어야 되는데, 하청 공장이나 창고는 안성 정도의 땅이 지금 가장 좋고, 지금 안성에는 물론 경부고속도로도 있지만은 그 다음에 지금 세종시까지 또 고속도로가 지금 또 개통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 상당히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때 안성에 지금 토지가 얼마? 826평, 공장이 180.67평인데 감정 가격이 16억짜리가 8억 2,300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제가 땅을 투자할 때 항상 제가 뭘 보라고 얘기했죠? 땅을 투자했을 때 가장 돈이 되는 땅이 어떤 땅이라고 얘기했습니까? 가장 돈이 되는 땅은 기반시설인데, 기반시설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만들어준다는 것은 어디 어디를 개발한다 하는 얘기는 건물을 짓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거기에 기반시설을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땅을 가지고 집을 짓든지 공장을 짓든지 창고를 지으려고 그러면 기반시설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반시설을 내가 만들 것이냐 지방자치가 만들어줄 것이냐가 핵심이 되는데, 공장 같은 경우는 이미 누가 만들었든지 먼저 공장 주인이 만들었든지 기반시설을 다 만들어 놓은 땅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공장에 지어져 있는 땅을, 자, 감정가격이 지금 최저가격이 얼마까지 떨어졌죠? 8억 2,300까지 떨어졌는데 땅 가격이 얼마죠? 감정가격이 12억짜리가 지금 건물은 빼놓고 최저가격이 8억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다른 어떤 땅보다도 기반시설이 다 만들어져 있는 땅이 건물은 빼놓고도 최저가격이 감정가격이 토지가격이 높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장인데 공장으로 쓰지 않고 땅으로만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돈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성이 유명한 유력한 지역이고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 공장의 땅이 감정가보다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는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 뭐가 있냐면 뭐가 있죠? 유치권 신청이 있습니다. 유치권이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점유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 보면 점유자 및 임차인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유치권이 있다고 할 땐 제일 먼저 제가 뭘 보라 그러죠? 유치. 경매가 진행이 되게끔 되면 제일 먼저 판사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압류부터 먼저 합니다. 그 압류 이후에 점유는 말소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감정평가를 할 때 감정사가 현황조사를 갔을 때 점유하는 사람도 없고 임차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서류상으로 유치권 신청하는 거 인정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유치권은 무시하셔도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부동산 현황해갖고 목록 1, 2, 3은 대부분 공사의 공장 용지를 보이고, 이게 전부 다 토지가 6필지인데 3필지는 공장 필지고 3필지는 도로 지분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뭐죠? 조사된 임차 내역 없죠. 그 다음에 뭐라고 있죠? 채무자 소유 점유 이렇게 돼 있죠. 다시 말하면 유치권자 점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유치권 신청은 말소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중소기업은행에서 기준권리가 있고 그 기준권리 이전에 있는 우리가 인수하는 권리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부 다 기준권리 이후 거는 전부 다 말소입니다. 토지든지 건물이든지 전부 다 말소이기 때문에 현황으로도 우리가 인수할 것이 없고 그 다음에 등기부 등본상으로도 인수할 게 없습니다. 신청만 유치권을 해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거를 공장은 건물은 그냥 가져온다고 생각하고 땅을 내가 투자하는 기반시설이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는 땅을 내가 투자한다고 생각하시고 적당한 가격으로 우리가 낙찰을 받고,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이런 것이 땅 가격이 공장 가격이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법인으로 낙찰을 받아서 대출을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 공장이 건물이 있기 때문에 임대를 주게끔 되면 안성에서 이런 공장은 얼마든지 임대를 주는데, 보통 보면 우리가 땅을 빼놓고 공장이나 창고 같은 임대를 주면은 안에 내부에 크레인이 있으면 한 평균, 그러니까 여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 대한민국 평균을 얘기하는 겁니다. 안에 크레인이 있으면은 한 25,000원, 3만원. 만약에 그게 없으면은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가 그 건물 면적의 임대료가 보통인데, 이렇게 안성이고 이 근처에 보게 보면 전부 다 공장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임대를 주는 것도 크게 어렵지 않고 가격만 조금 낮춘다 그러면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대출을, 그러니까 임대를 줄 수 있으니까 우리는 대출을 받고 대출의 이자는 임대 준 걸로 갚아가면서 나중에 우리가 1년, 2년 지나면서 우리가 감정가 정도의 8, 90%의 매도를 하게끔 되는데, 그때 매도를 할 때 3년 정도를 우리가 실질적으로 세를 주고 있게끔 되면은 땅과 건물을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법인의 대표이사 자리를 넘겨주는 겁니다. 3년 이내에 넘겨주게끔 되면은 건물을 매도한 걸로 보지만 3년 이상을 내가 가지고 있다가 넘겨주면은 주식을 넘겨주는 거죠. 대표이사 자리를. 그러면 주식에 대한 양도세를 내는 것이지 그 부동산에 대한 양도세를 내지 않는 건데, 이것은 아주 그렇게 하는 것이 제일 좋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럼 어떤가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창고도 있는데 우리가 낙찰받는 건 이겁니다. 이쪽입니다. 이쪽인데 여기 보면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에서 이렇게 세 필지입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옆에 창고랑 있고 여기 보면 도로가 있는데 도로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는 도로는 세 필지가 지분이고 건물은 세 필지가 전부 답니다. 용도 지역은 뭐죠? 자연 녹지 지역으로 돼 있고 공장 용지 해갖고 2264제곱입니다. 제일 큰 것이. 그 다음에 여기 두 필지가 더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게끔 되면 이렇게 이거 아까는 스마트 국토 정보를 보고서 지적도가 있는 거고, 이거는 항공사진을 보게끔 되면 여기 창고가 있고 여기 있는 이런 공장인데, 위치는 새로 생긴, 그러니까 세종까지 가는 고속도로보다는 기존에 있는 고속도로보다 조금 가깝고, 그 다음에 평택 제천 고속도로 있는 쪽에서 보면 인터체인지에서 약 3.5, 직선거리 한 3.5km 되다 보니까 그 자동차 거리를 한 더블로 보게끔 되면 한 7km 정도가 서인천 인터체인지 옆에 있는 위치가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건물을 이렇게, 건물을 우리가 땅 가격만 해도 가격이 떨어지는데 건물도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두 개 건물이 세 동입니다. 세 동인데 하나는 이렇게 창고로 돼 있고, 여기 하나는 보면 여기 보면 무슨 그 뭐라 그러죠? 그 왜 전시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던 이런 건물인 것 같은 이 건물은 상당히 깨끗하고 좋은 건물로 보이게끔 됩니다. 따라서 한번 이런 공장도 여러분들 한번 투자하시는 것은 상당히 좋은 투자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아파트나 주택보다도 근린생활시설보다 제일 좋은 것이 이렇게 땅의 가격이 땅의 감정 가격보다 더 떨어진 기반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공장이 최고로 투자 물건으로 지금 좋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Welcome to my world. Won't you come on in?